바퀴고누 놀이 방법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 왼쪽에 있는 귀퉁이에 네 개의 그 모서리에 네 개를 놓고요. 여기랑 대각선 방향으로 또 네 개를 놓습니다. 이렇게 마주보고 시작하는 건데요. 만약 이 왼쪽 네 개에서 말을 놨다면 대각선 방향, 이 오른쪽 위에 네 개의 귀퉁이에 놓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말은 순서에 따라서 한 번에 한 칸씩 선을 따라 전후 좌우로 움직일 수 있어요. 먼저 까만색부터 가보면 이렇게 한 칸, 네, 한 칸, 한 칸, 네, 한 칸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. 한 번 더 해볼까요? 또, 네, 한 칸 갈 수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말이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이 포인트에 도착한 말들은 그 다음 자기 차례가 되었을 때 다른 상대방의 말을 따먹을 수가 있게 돼요. 그럼 지금 검정색 차례라고 한다면 검정색은 이 포인트에 딱 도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를 돌아서 쭉 가다가 만나는 상대방의 말을 딱 따먹고 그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. 그럼 이제 노란색 차례죠. 노란색 말은 이쪽에서부터 바퀴를 돌아야지 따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직선으로 와서 따먹을 수는 없고요. 돌아야지 따먹을 수 있어요. 그럼 돌아서 가다가 만나는 상대방의 말을 자리에 멈추고 검정색 말을 따먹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그 다음은 다시 검정색 차례겠죠? 검정색은 이쪽으로 왔습니다. 일단 이 포인트에 도착하면 더 이상 진행할 수 없고 한번 멈춰야 됩니다. 자, 노란색 말 차례죠? 노란색 말은 그렇다면 이렇게 갔습니다. 자, 검정색 말 차례예요. 검정색 말은 포인트에 도착했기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를 따라서 선을 따라서 쭉 가다가 만나는 노란색 말 자리에 멈추고 따먹게 됩니다. 만약에 검정색 말 차례인데 노란색 말이 여기 있다고 할 때 따먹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돌게 되면 네, 다시 자기 자리로 왔어요. 이 친구는 이 따먹을 수 있는 길 위에 있지 않기 때문에 따먹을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바로 직선으로 가서 따먹기는 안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말이, 자기 말이 길 위에 있을 때가 있어요. 이렇게 돌다가 가다 보니 어, 자기 말이 가로막고 있을 때는 이 자리에 멈춰야 됩니다.
음, 바퀴를 돌아서 따먹었습니다. 이 친구는 다음 차례에 따먹을 수 있겠죠. 이 친구도 다음 차례에 따먹을 수 있겠죠. 음, 노란색이 하나 따먹혔습니다. 이 친구가 여기에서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는데 이쪽으로 갔어요. 왜냐면 이쪽에 놓게 되면 이 친구가 이렇게 왔을 때, 아, 얘가 막고 있군요. 그럴 수는 있지만 이 친구가 이렇게, 여기서는 이렇게 가니까 자기 걸 막게 되는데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그래서 이걸 따먹을 수 있거든요. 네. 네. 멈췄습니다. 포인트에서 멈출 수 있어요. 가다가 원하는 곳 아무데나 멈출 수 있습니다. 이 친구는 그 다음을 위해서 잠깐 쉬는 거겠죠? 왜냐면 이 친구가 이렇게 간다면 따먹고, 노란색 친구들은 포인트 두 자리를 차지했어요. 네, 이 친구는 지금 이렇게 돌게 되면 자기 친구를 그 막고 있어서 갈 수 없으니까 이 친구는 아마 안 움직이거나 다른 자리로 가거나 하겠죠? 음, 이 대 일 상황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결과가 보이죠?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따먹힐 것 같지만 천천히 잡으러 오고 있습니다. 끝.